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이혁백 저자의 하루 한 시간 책 쓰기의 힘입니다. 제 지인들도 책을 쓰고 싶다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계속 그 열망, 생각만 가지고 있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힘들어 하는데요. 블로그, 페이지, 소셜 네트워크 등 다양한 곳에 많은 분들이 글을 쓰는 것이 가능해지면서 막연하게 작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천십육 년에 출간된 책으로 책을 쓰기 시작하면서 변화되는 삶에 대한 이야기와 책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도 저자이지만 사실 책을 한 권 집필한다고 해서 다이나믹한 변화, 엄청난 인세, 물 밀듯이 들어오는 강의는 경험해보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책 한 권을 집필했다고 해서 스스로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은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자도 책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야기하고 있듯 책 한 권만 쓰면 인생이 달라져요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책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너무나 빠르게 시대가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가 공감하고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지 않을 내용들 위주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책을 쓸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시간이라고 합니다. 마음을 먹었다면 바로 그 시간인데요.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기까지의 시간이 책 쓰기뿐 아니라 다양한 활동에서도 오래 걸립니다. 저자의 책 쓰기 코칭을 받은 사람들 중 성공적으로 출간을 해낸 사람들의 공통점을 이야기한다면 모두 어려운 환경에 속했다고 합니다. 시간이 부족한 상황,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 육아를 해야 하는 상황 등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 삶이었지만 책을 썼다고 합니다. 저 역시 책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글을 써야겠다는 마음을 먹었다면 그 생각, 그 마음을 먹은 그 순간에 노트북을 펼쳐 타이핑을 치든 종이에 글을 쓰든 생각이 나는 것을 바로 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중에 언젠가는 쓰겠지 라고 이야기할 텐데요. 언젠가라는 단어는 책에서도 이야기하듯 없을 수 있습니다. 삶은 어떤 것이든 그 자체로 아름답고 빛난다고 합니다. 그럴싸한 경험을 쌓아야만, 예쁘게 포장해야만 아름다운 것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삶에서 배운 것들을, 경험한 것들을 책으로 녹여내는 것은 가치 있는 행동입니다.
꼭 성공을 해야지만 책을 집필하는 것도 아니고 꼭 유명해야만 책을 쓰는 것도 아닙니다. 이 책에서도 이야기하듯 이천십육 년에 이미 작가의 연령층, 직업 등에 전혀 상관없이 다양한 사람들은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자신의 삶이 이미 가치 있는 삶이기 때문에 그것을 책으로 집필하는 것, 자기가 경험한 것을 글로 써서 만드는 작업은 스스로의 삶을 더 빛나게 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책을 쓰는 한 시간을 위해서 우리는 시간을 잘 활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꼭 한 시간을 매일 쓰는 것이 아니어도 책을 쓰기 위해 자리에 앉고 글을 쓰는 그 작업을 위한 일정의 시간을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해야지만 우리는 항상 낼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해서 행동한다는 것은 책에서 저자가 계속 강조하는 것처럼 시간의 소중함, 시간의 귀중함을 깨닫는 것입니다. 시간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매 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내가 지금 어디 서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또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내가 갈 것인지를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다, 시간과 돈은 맞바꿀 수 있다, 시간과 돈의 중요도는 같다 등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만 저는 살아갈수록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하고 시간이 훨씬 더 가치 있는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저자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시간의 중요성, 소중함이 많이 와닿았는데요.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은 모두 나의 선택의 결과라는 것, 각자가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데 이유가 있는 것이라는 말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시간을 관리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저자 역시 회사 생활을 해보았기에 직장인들에 있어서 자기 개발의 의미, 자기 개발을 하기 위한 시간 관리 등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생각보다 직장 생활을 하며 자기 개발에 시간을 쏟기는 쉽지 않고 회사를 위한 자기 개발을 직장인들은 한다고 합니다. 물론 팬데믹 이후에는 달라졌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자기 개발을 지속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는 사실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자기 개발은 자기 만족이어야 하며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 자기의 장점을 발견하고 또 역량을 발전시키는 즐거운 놀이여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소중한 시간과 돈을 지불하면서도 자기 개발을 하는 시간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자기 개발이 일이 아닌 자기가 정말로 행복하고 즐겁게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자기 개발 중 하나의 활동으로 책 쓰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책 쓰기 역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저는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정말 좋아해서 책을 쓰고 싶다면, 책을 쓰겠다는 목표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네 가지의 시간 활용 팁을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자기만의 시간을 지정하라고 합니다. 저자는 일찍 일어나는 것을 어려워했고 출퇴근 시간을 활용하는 것도 힘들었기에 점심시간 한 시간을 온전히 자기의 시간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점심시간 한 시간을 자신의 시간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두 번째는 이렇게 지정한 시간에 아무도 방해받지 않는 곳으로 갔다고 합니다. 회사 직원들과 부딪히지 않는 곳을 찾았다고 하며 회사에서 조금은 멀 수 있지만 그런 카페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거창하게 시작하지 말라고 합니다. 책을 쓰는 것이 목표라고 한다면 저는 하루에 한 문단을 쓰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라면 네 번째로 저자가 말하는 것처럼 시간을 확보했다면 거창한 것이 아니라 시집, 에세이, 소설 등 가리지 말고 책을 조금씩이라도 읽으라고 합니다. 본인이 책을 쓰고 싶은 분야에 관한 책을 읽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책 읽기 역시 하루에 한 페이지에서 두 페이지, 더 많이는 한 챕터를 읽어나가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책이 나온다는 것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책을 쓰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아닐까 싶은데요. 저자는 책을 쓰면 평범했던 나의 의식이 성공한 사람의 의식으로 변화한다고 합니다. 단순히 돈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정의하는 성공이 있다면 그 성공을 향해 가는 발돋움이 책쓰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평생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사실 공감이 백 퍼센트 되지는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책을 쓰고 있지만 그들이 모두 평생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역시 평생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발돋움이 책을 쓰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꾸준히 책을 쓴다면 가능하다고 믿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나의 브랜드 가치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책을 쓰기 위해서 책을 읽을 수밖에 없다는 말은 백 퍼센트 공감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을 읽으면서 계속 그 분야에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책을 읽으면서 그 분야의 지식이 많아지게 됩니다. 물론 그 지식을 그냥 지식으로만 두는 것이 아니라 지식을 공유하고 지식을 기반으로 행동하는 것을 통해 내가 전문가가 되어가야 합니다. 전문가가 되어 책을 쓰든 책을 써서 전문가가 되든 나의 브랜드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꾸준하게 써가는 것, 성실하게 글을 쓰는 것, 꾸준함과 성실이 책을 쓰면서 길러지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성공을 위한 디딤돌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글을 잘 쓰기 위해 노력하는 것보다 작가가 되기 위해 노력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맞춤법이 틀리면 어쩌지, 글을 잘 못 쓴다는 소리를 들으면 어쩌지 등의 고민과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자의 이야기처럼 책을 쓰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자신의 글쓰기 능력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주제로 어떻게 세상과 소통할지를 고민하라고 합니다. 제 경험을 비추어 보더라도 맞춤법은 출판사에서 교정을 해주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자기의 책이 세상에 나올 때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도 책을 쓰는 도중 사전도 많이 보게 되고 맞춤법이 맞는지 검색도 많이 해보게 됩니다. 자기가 어떤 글을 쓰고 싶은지를 먼저 고민하고 글을 쓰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하게 블로그에 일기처럼 쓴 글을 짜깁기 해서 책을 낼 수는 없다고 합니다. 책에 나오는 사진, 육아, 스피치, 공부법 등 다양한 사례처럼 명확한 주제가 있어야 블로그의 글로 책을 내는 것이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고 주저리 주저리 쓴 글은 어렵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책 한 권을 쓰는 것이 아직 부담스러우시다면 자신의 페이지, 블로그 등에 하나의 주제를 잡아 글을 쓰는 것을 시작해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루 한 시간 책 쓰기뿐 아니라 자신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위한 행동을 투자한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자기의 목표를 달성할 겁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의 소중함, 시간의 중요성을 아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집필을 위한다면 하루에 한 시간씩 책 쓰기를, 운동을 잘하고 싶다면 하루 한 시간씩 운동을, 책을 잘 읽고 싶다면 하루 한 시간씩 독서를, 외국어를 잘하고 싶다면 하루 한 시간 외국어 공부를 하는 행동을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얼마 남지 않은 한 해를 정리하며 내가 지금 바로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자문해보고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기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하루 한 시간 책 쓰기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